디모데전서 6장 9절로 10절 말씀, 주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6장 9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 주제는 돈을 좋아하는 죄입니다. 세상에 <clears throat> 돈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돈을 좋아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돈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꼭 필요하니까 주신 것입니다. 전도서 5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재물과 부요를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누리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재물과 부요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돈 자체는 절대로 죄가 아닙니다. 돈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돈 속에 독이 숨어 있습니다. 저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욕망을 주었습니다. 이 욕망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절제되고 제어된 욕망은 좋은 거지만 통제되지 못한 욕망은 우리를 멸망으로 이끌어갑니다. 약 중에서 좋은 약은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과용하면 건강을 해칩니다. 비소라고 하는 독이 있습니다. 그 독도 알맞게 잘 쓰면 약이 된대요. 그러니까 통제되지 않는 욕망은 우리를 파멸로 이끄는데, 오늘 성경에 말하기를 돈이 아무리 하나님의 선물이라도 그 돈을 잘못 통제가 되면 그 돈 속에 독이 숨어 있는데 바로 이것이 일만악의 뿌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 성도들이 이 돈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6장 9절에 보면 부하려 하는 자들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것 절대로 죄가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반드시 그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부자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부자가 되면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음식, 그리고 아름다운 나라로 여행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을 하고 한 달 만에 어느 성도님이 빨간 봉고차 한 대를 새 차를 헌물을 했습니다. 얼마나 좋은지요. 그때는 교회가 차가 거의 없을 때입니다. 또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있지 않을 때입니다. 얼마나 그 차가 좋은지 밤에 자다가도 차가 보고 싶어서 또 잠이 안 오니까 잠이 와야 잠을 자죠. 너무 좋아서 그 차를 구경하려고 만져보려고 나와서 몇 번 만져보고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역시 물질이 주는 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없으면 참 불행한 사람도 많이 있죠. 돈이 없으니까 힘들게 살고 셋방을 전전하고 또 가족을 잘 돌볼 수 없고 교육도 잘 못 시키고 병원도 가기 힘들고 이래서 불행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부하려 하는 자들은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돈에 대한 바른 인식과 철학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돈을 벌어서 오직 하나님 없이 나만을 위해서 써야지. 네, 이런 사람들, 오늘 성경이 이 돈에 대한 병적인 애착을 가진 사람들을 오늘 부하려 하는 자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하려 하는 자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이 뭘까요? 그 특징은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돈은 필요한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돈을 사랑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돈을 인격적으로 믿고 돈을 섬기고 돈이 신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섬기는 사람을 가리켜서 맘모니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돈이 없으면 불안해요. 그리고 돈을 신뢰합니다.
돈이 없으면 불안과 초조하고 돈을 쥐고 있으면 마음이 놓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돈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디모데 골로새서 3장 5절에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6장 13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 말은 재물도 섬김의 대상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섬겨라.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돈을 하나님 자리에 놓고 또 돈을 믿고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 돈이 모든 일만하게 뿌리가 됩니다. 통제가 안 되면, 어제도 보니까 뭐 동생이 형을 죽였다나요? 형이 동생을 죽이고 또 부모도 죽이고 돈 때문에 거짓말하고 돈 때문에 살인도 하고. 그런데 불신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돈을 사랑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9절에 보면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9절 본문에 보면 시험과 올무에 걸려서 욕심에 떨어져서 파멸과 멸망에 빠진다 그랬습니다. 돈이 신이 되면, 돈을 섬기게 되면 사탄이 그냥 둘 리가 없죠. 네, 사탄이 올무를 놓게 됩니다. 그러면 올무에 걸립니다. 혹시 올무 아세요? 올무. 올무는 그 짐승이 다니는 길목이 있습니다. 그 길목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이렇게 쳐놔서 짐승이 못 다니게 다 막아놔요. 나뭇가지로 또 여러 가지 이제 못 다니게 여러 가지로 설치해 놓습니다. 그리고 짐승이 고기를 빠져나갈 수 있도록 구멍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올무를 걸어놔요. 이건 조금 잘못 만들어 놨는데요. 사실은 제가 올무를 놓은 걸 많이 봤어요. 짐승이 댕기던 길에 완전히 막아버리고 구멍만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다 올무를 이렇게 숨겨 놓습니다. 그럼 짐승이 가다가 두리번거립니다. 이거 내가 댕기던 길인데? 그래 보니 구멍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멍으로 빠져나가려고 목을 들이미는 순간에 이 올무가 탁 걸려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 사진 보면 이렇게 됩니다. 딱 걸려가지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올무가 더 점점 조여집니다.
방법이 없어요. 못 빠져나옵니다. 결국 비참하게 죽게 되는 것이 바로 올무입니다. 오늘 성경에 말하기를 돈을 사랑하는 자는 이런 올무에 걸린다. 누가 이 올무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사탄이 그냥 둘 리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6장 9절 마지막에 보면 파멸과 멸망에 빠진다. 이 말씀의 뜻은 지나가는 배가 암초에 부딪혀서 파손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파손당합니까? 돈 때문에 형제를 죽이고, 돈 때문에 몸도 팔고, 또 어떤 사람은 영끌에서, 영끌이 뭡니까? 영혼까지 팔아서 투자, 코인, 주식에 투자했는데 폭망해서 안타까운 일이죠. 자살도 하고, 어떤 사람은 다단계에 걸려서 완전히 파멸하고, 네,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을 사랑하면 마지막에 6장 10절에 보니까 믿음에서 떠나, 네, 믿음을 떠나는 것입니다. 가장 비참한 것입니다. 누가 믿음에서 떠나나요? 돈을 사랑하는 자들, 올무에 걸리고 파손되고 믿음에서 떠나기 때문에 정말로 비참하게 됩니다. 이 말씀 들으면 여러분께서 야, 그럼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지, 돈을 멀리해야지, 저축하지 말아야지, 청빈하게 살아야지, 가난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했다면 오늘 성경을 잘못 이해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뜻이 뭘까요? 저축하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성경은 한 번도 저축하지 말아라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말씀했지만 성경은 저축을 장려합니다. 보세요. 요셉이 7년 흉년 동안에 저축을 했습니다. 7년 풍년 동안에. 그리고 그 저축한 양식을 가지고 7년 흉년을 모든 사람들과 민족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6장 6절에 다 같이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배우라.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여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개미는 여름에 잘 모아서 양식을 모아두지 않느냐. 너희도 개미의 지혜를 배우라. 그렇습니다. 이래서 청년 때, 장년 때 7년 풍년입니다. 그때 잘 모아두어야, 준비를 해야, 그래야 이제 노년을 평안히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축하는 것 죄가 아닙니다. 물론 저축만 하는 건 안 되겠지만 저축은 해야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청빈해야 돼, 가난해야 돼. 가난하면 청빈하고 부자가 되면 돈을 사랑하는 거야. 이것도 극단적인 해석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나 돈이 없어. 나 청빈해. 나 하나님이 기뻐할 거야. 이것도 성경을 잘못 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가난해야 청빈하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부자라고 정지하지 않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이 청빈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청빈은 돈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갖고 사는가, 어떤 철학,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적은 돈이라도 이거 내 거야! 움켜쥐고 있으면 이 사람은 청빈한 사람이 아닙니다. 부자라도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면 그 사람은 청빈한 사람입니다. 또 어떤, 우리 그러잖아요. 돈 많은 사람은, 야, 저 돈 많은 사람 잘 사는 사람이야. 잘 사는 사람일까요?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돈이 많을 뿐입니다. 돈이 많아도 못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 저 못 사는 사람이야. 못 사는 사람이 아니고 돈이 없을 뿐입니다. 돈이 없어도 잘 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돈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고 그 돈에 대한 철학이 문제입니다. 돈에 대한 믿음이 문제입니다. 돈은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돈은 그냥 돈일 뿐입니다. 그런데 가난해야 청빈하고 부자면 돈을 사랑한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 이 말씀의 뜻은 돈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알고 감사함으로, 그리고 주님이 주신 뜻대로 사용하면 청빈한 사람이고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돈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뭘까요? 구체적으로 바로 이것은 모든 주권을, 주권의식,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주권의식이 투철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돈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29장 14절 말씀 시작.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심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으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말하기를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이 말씀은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손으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가 주님께 드렸을 뿐입니다. 이것이 뭘까요? 바로 이것이 주권의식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십니다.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내 영혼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 몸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내 시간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주일 내내 하나님의 것이지만 주일을 특별히 구별해서 드리는 것이 바로 주일 예배입니다. 우린 그래서 주일 예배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이 재물도 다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주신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내가 주었는데 10분의 1을 네가 구별해서 내게 바쳐라, 드려라. 그래서 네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을 해라. 바로 이것이 11조입니다. 11조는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내가 10분의 1을 구체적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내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제가 드립니다. 그러면 10분의 9는 내 건가요? 10분의 9도 내 것이 아닙니다. 10분의 9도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11조를 안 합니다. 왜 안 할까요? 돈이 없어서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돈을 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왜 11조 안 하시나요? 그것은 하나님 내 주인입니다. 안 믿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돈을 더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움켜쥐고 있습니다. 내 것인 양. 왜 11조 못 하시나요? 돈이 없어서요? 아까 천만의 말씀이라니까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안 믿으니까, 하나님이 주권을 믿지 못하니까, 돈을 더 사랑하니까, 돈을 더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못 믿으니까 못하는 거지. 왜 못하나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우상숭배가 따로 있나요? 돈을 움켜쥐고 있으면 이게 우상숭배입니다. 돈을 더 사랑하면 우상숭배입니다. 아니 목사님, 저 돈 사랑하지 않아요. 그건 먼 나라 얘기고 딴 사람 얘기입니다. 저 하나님 사랑해요. 그런데 사실은 돈의 마음에 가 있습니다. 사실은 돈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리지도 못하고 자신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지 말라, 먼 얘기가 아닙니다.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나일 수가 있습니다. 성도가 무엇입니까? 돈에서 초월한 사람들이고 돈을 이긴 사람들입니다. 돈이 필요하지 않다고요? 돈 필요합니다. 돈 좋은 것입니다. 돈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보다는 더 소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내 것이냐 움켜쥐고 있으면 돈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말씀하시기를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 우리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돈을 사랑하는 죄, 돈을 좋아하는 죄, 돈 좋아하는 것 죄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돈 많이 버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돈 많이 버시고 마음껏 누리세요. 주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주셨다고 믿으세요. 그리고 주님이 주인이라고 믿으세요. 그리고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성도인데 움켜쥐고 내 거라고 믿고 십일조도 못하고 아둥바둥 있으면 내 것도 못 되고 올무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파손될 수가 있습니다. 믿음에서 떠날 수가 있습니다. 사단은 그냥 두지 않습니다. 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사단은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저는 주일마다 죄에서 자유를 벌써 오늘까지 7번째를 했습니다. 근데 그 죄들은 전부 다 무슨 큰 어떤 형벌을 받는 죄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질투하는 죄, 또 자기를 학대하는 죄, 또 화내는 죄, 이런 게 뭐가 죄가 되겠어요? 돈 좋아하는 죄, 이 뭔 죄가 되겠어요? 이것은 자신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이 마지막 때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